강동원, 하정우 부분 비주얼의 상에 지금 입장을 하고 계시는 우리 하정우 씨. 네. 자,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주 시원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이제 무대 인사 또 준비하셔야 되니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중앙, 예.
어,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제가 뭐 저도 관객이긴 하지만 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하지원 씨가. 예, 중앙, 예. 자, 오른쪽.
군도 영화 너무 기대되고요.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네, 예. 모습으로 이곳에 입장을 하고 계시네요. 중앙 기자분들, 예.
네, 어, 오늘 군도 정말 기대되고요. 어, 저와 같이 찍는 영화도 기대됩니다. 네, 군도 화이팅! 김성균 화이팅!
반응을 받으면서 입장을 하고 계시는 유연석 씨. 자, 이곳에, 네, 중앙, 오른쪽, 예, 간단한
아, 오늘 제가 그 라오스에서 아침에 입국했는데 군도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예, 바로바로 달려왔습니다. 영화 너무 재밌을 거라고 기대하고요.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군도 화이팅!
도희, 네, 네, 중앙 기자분들,
네, 영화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홍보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볼게요.
기자로서도 많은 활약을 하고 있는 시스타의 다솜 씨가 아, 이곳에 입장을, 자, 중앙, 예,
네, 군도 민란의 시대 이번에 대박 나시길 바라, 바랍니다.
오른,
네, 마동석 선배님 화이팅!
예, 뭐 가수뿐만이 아니라 연기 굉장히 잘하시는 배우죠. 네. 자, 중앙 바라봐 주시죠. 중앙. 자, 오른쪽.
군도 아, 정말 그 올해 들어서 어, 어, 제일 기대가 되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예.
어, 화이팅 하시고 영화 재밌게 보고 돈 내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군도 화이팅!
예.
아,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예. 자, 오른쪽 기자님들.
네, 군도 너무 기대하고 왔고요. 재밌게 잘 보겠습니다. 꼭 흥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예. 자, 중앙, 예.
아, 군도 기대가 너무 크고요. 어, 충분히 보고 나면 기대치를 훌쩍 넘을 것 같은 이상한 예감이 드는데요. 예, 정말 너무 보고 싶었던 영화입니다.
예.
네.
예, 영화 재밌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이선균 씨였습니다.